종일 공기가 탁했습니다. 세종과 충남은 내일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밀려오면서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세종과 충남 북부 지역은 저녁까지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은 우리 지역 전역에 최고 10cm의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오전에 충남 서해안부터 시작돼 오후에 내륙으로 확대되겠고요. 저녁이면 모두 그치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에는 시간당 3에서 5cm의 강한 눈이 예상되는 만큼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눈과 함께 다시 한파도 찾아오겠습니다. 강한 바람에 체감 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특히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충남 서해안 6개 시군에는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전이 영하 5도, 세종 영하 7도, 한낮 기온은 대전, 세종, 공주가 1도로 예상됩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당진과 아산 영하 6도, 한낮에는 천안이 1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부여가 영하 6도, 낮 기온은 보령이 2도로 예상됩니다. 지금 서해 중부 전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밤부터 모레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올해 마지막 날인 모레 절정에 달한 뒤 주말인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